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배들레에서 내일 가봅시다. 할렐루야! 저 천사여, 찬송을. 엎드려 절하세, 엎드려 절하세, 구주 나셨네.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셨도다. 저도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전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나셨네 할렐루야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